지난 3일 롯데쇼핑 에비뉴에서 2014년 한국-인도네시아 문화의 달 페스티벌 오프닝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10월 한 달간 열릴 예정으로 주인도네시아 한국대사관, 한국문화원, 한국관광공사가 인도네시아 관광창조경제부와 협력해 자카르타 롯데쇼핑 에비뉴와 주요 행사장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페스티벌 기간에는 국경일 리셉션과 한인리 문화의 밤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K-푸드, K-트래블 페어, K-애니메이션 출판 콘텐츠 전시, 한인리 미디어 설치 미술전, 한인 문예총 종합예술제, 한인리 영화제 등 다채로운 문화 행사로 진행됩니다.
Bali ya, Jakarta menjadi tempat arus pengunjung dari Korea yang semakin meningkat, baik untuk bisnis maupun untuk pelancong. Hubungan kita baik di segala sektor, memang yang paling perlu digenjot adalah kerjasama di bidang inovasi dan teknologi, karena Korea itu kan sekarang sangat maju sekali di bidang itu.
10월 3일에는 발라이 까르띠니 공연장에서 한인리 문화의 밤 행사로 영상과 음악, 특수 효과가 함께하는 최고의 non-verbal 드로잉 퍼포먼스 더 페인터즈 히어로 공연과 인니관광창조경제부에서 추천한 2014년 예술경연 우승팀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10월 3일 발라이 까르띠니 공연장에서는 한국 인도네시아 문화의 밤 행사가 열립니다. 인도네시아 공연팀은 올해 예술경연대회 우승팀들이 축하 공연을 펼치고 한국에서는 non-verbal 퍼포먼스 팀으로 유명한 페인터즈 히어로 팀이 축하 공연을 펼칩니다. 올해 2014년 한국 인도네시아 페스티벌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양국의 우호 관계를 증진하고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인도네시아에 소개하기 위해서 기획된 행사입니다.
3일부터 5일까지는 롯데쇼핑 에비뉴에서 한인리 공동기획 미디어 설치미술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외에도 8일부터 31일까지 한인리 공동기획 미디어 설치미술 전시회가 열리고 13일에는 영상과 해설이 있는 경기 민요 공연, 23일부터 28일까지는 한인리 영화 페스티벌이 자카르타, 땅그랑, 버카시, 반둥, 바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Keren banget karena ini pertama kalinya buat saya nonton ini.
Seneng banget dia bisa datang ke Indonesia. Kalau bisa sering-sering aja ke Indonesia. Pokoknya The Painter Daebak. Harapan untuk Indonesia dan Korea nggak cuma di bidang seni, kalau bisa di segala bidang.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함께 개최해 더 뜻깊은 10월의 문화행사에 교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